뭐야 저거는? 저거 풍선 터트리면은 보급 떨어지는 건가요 설마? 저거 터트리러 가볼까 한번? 궁금한 거 못 참지. 와, 잠깐 미친! 이러면은 내 거임? 설마 보급총 주는 거임? 설마 과연 내용물은? 오, 보급총도 주네. 근데 삼뚝은 없는 건 좀 아쉽긴 하다. 보급풍선 위에도 올라갈 수 있냐고요? 궁금하긴 하다. 자, 과연 보급풍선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? 될까요? 와! <laughs> 야! 야, 그럴 뻔했다. 야, 아, 깜짝이야. 아, 올라가는 게 아니라 터져버리네요, 이거 부딪히면은. <laughs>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오! <laughs> 야, 이렇게.